월출산의 천황봉인데요. 백대명산 오십이 번째로 왔는데 와, 여기가 원픽입니다.
영암의 월출산은 백대명산 중에 그 화려함을 설악산에 견줄 정도로 엄청 멋있기로 유명한 산인데요. 경상도 쪽에서는 가야산과 주왕산이 정말 멋있었는데 전라도 쪽에서는 팔영산과 월출산이 정말 멋있는 산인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산을 다 가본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하나 최고라고 얘기하기 좀 애매하지만 어 제가 가본 산 중에서는 월출산이 그 규모가 엄청 크지도 않으면서 화려함은 정말 끝장납니다. 코스가 너무 좋아서요. 다음에는 한번 월출산을 한번 정확하게 하나하나 다 한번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월출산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산을 하나 딱 짚는다면 월출산은 꼭 가봐야 될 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산성대에서 천황봉 코스는 공룡능선처럼 정말 멋있었고요. 구정봉도 꼭 가봐야 될 코스고요. 열애 좌상은 힘들면 스킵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포대 쪽은 하산하기 편한 면은 있어도 크게 멋있진 않았어요. 그리고 나머지 못 간 코스들이 정말 궁금해서 꼭 다시 한번 방문할 예정입니다.
산성대 주차장에서 등산을 시작하는데요. 화장실은 있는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네요.
산성대 탐방로 입구로 들어갑니다.
천황봉 삼 점 구 킬로미터. 간만에 시작하는 길이 <laughs> 멋있는데요. 계속 요새 시작하는 길이 멋이 없었는데, 아, 암릉을 좋아하는 저한테는 시작부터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기대되는 월출산. 아, 산이 멋있습니다. 와, 암릉 위에서 보여지는 산이 완전 멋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하늘도 멋있고. 와, 가는 걸음걸음 다 와, 예술이네요, 여기 산이. 아, 이 역광이라서 그렇지 진짜 멋있네요. 아니, 아직 얼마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laughs> 벌써 이렇게 멋있네. 와, 와, 산이 그냥 제가 좋아하는 화강암산, 매일 가는 관악산하고 밟는 느낌이 비슷해서 굉장히 편해요. <laughs> 그리고 여기 더 엄청 예쁘네. 와, 우리 동네에 이게 있으면 이걸로 일일 일산을 하겠다. 너무 멋집니다. 와, 이제 올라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와, 정말 멋있습니다, 산이.
관악산하고 비슷한 친숙함이 있는데 또 관악산과 달리 더 화려하네요. 여기가 굉장히 산이 화려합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화려하지? 와, 저쪽에 산이 너무 멋있는데 햇빛이 역광이라서 아, 느낌이 안 잡히네요. 아, 바위 봐요. <laughs> 이게 걷는 것도 되게 편해요. 여기 미끄럽지도 않고. 아, 이제 좀 화려하다는 느낌이 찍히나요? 아, 얼굴 뿔긋한 게 멋있습니다. 아, 이 바위의 모습도 멋있고 건너편에 저기 능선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 능선인데, 아, 저기 능선 타는 분들 진짜 재밌겠다. 와, 산 봐요. 이 역광이라서 이 정도지 실제 모습 너무 멋있습니다. 아, 계속 발길을 잡네요. 네, 절벽이라 조심조심. 와, 점점 모습이 선명하게 보이죠? 아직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왔고요. 광암터 삼거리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여기가 월출 제일 관이랍니다. 어. 아, 해 뜰 때 와야, 아니, 아니, 달 뜰 때 와야 진짜 멋있을까? 엄청 큰 마당바위가 있습니다. 이 바위 위로 올라오면, 와, 오, 이렇게 샘이 있어요. 이렇게. 아, 바위가 강아지처럼 생기기도 했고 되게 이뻐요. 확실히 이런 화강암들의 풍화된 모습들이 정말 다양하네요. 아, 이제 이쪽에서 보면 저쪽 코스가 좀 더 멋지게 보일 것 같습니다. 오, 그러네. 이제 역광이 아니라서 이쪽은 아직도 역광. 와, 저쪽 암릉 타고 올라가 보고 싶다. 그래봐야 자운암 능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긴 정말 울긋불긋 <laughs> 화려합니다. 화려해. 와, 이 코스의 모든 바위에 올라와 보고 싶네요. 계속 계속 올라와서 이 경치를 계속 다시 보고 싶습니다.
여기가 산성대입니다. 천황봉까지는 이제 이 점 일 킬로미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참 바위 신기해요. 누가 이렇게 올려놓은 것 같지. 참 대단합니다. 와, 이 산의 화려함을 느껴보세요. <laughs> 이거 뭐 굉장히 화려한데요? 와, 관악산 같기도 하고 북한산 같기도 하고 서울에 있는 산 느낌입니다. 산성대 쪽이고요. 저쪽은 노적봉 쪽인데, 와, 진짜 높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멋있어. 아, 뭐 이쪽도 안 찍을 수가 없네. <laughs> 와, 이 코스 봐요. <laughs> Y계곡도 아니고 양쪽에 난간에 아주 잘 해놨습니다. 길도 너무 이쁘고요. 와, 쭉 올라가는 길이 계속 이쁩니다. 이 바위는 무슨 탁자같이 생겼어요? <laughs> 와, 팔영산도 멋있었는데, 우와, 계속 이어지는, 와, 끝도 없습니다. 이게 지금 계속 원테이크로 가도 계속 멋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이거 뭐 설악산하고 뭐 견주어도 크게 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계속 멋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뒤돌아서 올라온 길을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아, 지나온 길이 너무 멋있고요. 와, 진짜 길 좋네요. 좌측을 보면 좌측이 멋있고, 우측을 보면 우측이 멋있고, 뒤돌아보면 또 돌아온 길이 멋있고, 아, 멋진 고인돌 바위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고인돌처럼 생겼네요. <laughs> 대박. 사람이 지나갈 수 있을 정도네. 우와.
바위와 암릉들이 정말 끝내주게 멋있네요. 대박. 이 코스 완전 예술이네. 이건 계속 연결돼 있네. 와, 다리들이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 와, 아, 이 연결되어 있는 산이 엄청 멋있네. 이거 공룡능선보다도 멋있는데. 와, 와, 이 멀리 올만하네. 와, 이제 삼 킬로미터 왔고요. 광암터 입구 삼백 미터입니다. 도대체 이 바위는 뭘까요? <laughs> 바위 뭉탱이가 엄청나게 멋있습니다. 저 위에 바위 떨어질 것 같아. 아, 여기는 진짜 도봉산에 아주 멋있는 코스 다락능선, 그거보다도 멋있고요. 북한산에 멋있는 코스 백운대 가는 코스도 이거보다는 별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좋네 여기. 이게 지금 계속 작은 봉우리들을 넘고 있는데 계속 멋있으니까 안 찍을 수가 없네. 와, 아니 어떻게 능선을 이렇게 잘 연결해놨지? 이야, 너무 연결을 잘 해놔서 감동스럽네. 계속 연결돼 있습니다. 와, 끊임없는 암릉도 멋있는데 이 나무들이 되게 화려해요. 돌들도 화려하고. 아, 또다시 지나온 길과 앞으로 가야 될 길. 올라오면서 다른 분도 설악산보다 멋있다고 하는데요. <laughs> 진짜 멋있어요. 여기서 나눠지는데요. 천황봉으로 가겠습니다. 육백 미터. 설악산의 많은 봉우리들을 한 곳에 모아놓은 것 같아요. 어, 저기 흔들다리 있다. 하늘다리. 자, 이제 천황봉 삼백 미터 통천문을 지나갑니다. 오, 꽤 굴이 긴데요, 그래도?
어, 저게 엘리언 바위인가? 천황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천황봉에 올라왔고요. 이 천황봉에서 월출산의 달인을 만났어요. 나중에 겨울에 다시 월출산에 오면 가이드를 해주시겠다고 합니다. 기대됩니다. 이쪽이 구정봉 도갑사 쪽이고요. 어, 경포대 주차장이 이쪽이라 구름다리를 못 가겠네. 우와, 근데 진짜 멋있네. 이쪽도 와, 대박입니다. 여기 천황봉에서 보여지는 월출산의 모습인데 이거 뭐 정말 <laughs> 너무 멋있는데요. 와, 진짜 산이 화려합니다. 구정봉 일 점 사 킬로미터. 아, 너무 멋집니다. 와, 이 바위들 보세요. <laughs> 이게 월출산이구나. 와, 노적봉, 향로봉, 구정봉. 와, 뭐 어디로 와서 봐도 아, 산이 울퉁불퉁하니까 역시 멋있네요. 산성대 쪽을 공룡능선이라고 하는데, 와, 뭐 이쪽도 뭐 엄청 멋있는데요. 암릉을 밟는 재미가 아주 좋습니다. 아니, 이게 진짜 공룡능선 같은데 완전. 와, 이게 돼지바위네요. <laughs> 저 위에가 돼지처럼 생겼습니다. 구정봉과 향로봉이 좀 가까이 보이고 있습니다. 가운데가 바람재예요. 역시 천황봉 쪽에서의 모습이 어, 다 가보고 싶다 정말. 관악산의 그런 암릉을 다 가보고 싶듯이 여기도 정말 암릉을 다 가보고 싶네요. 아, 와, 이게 남근바위인데요. 뭐 어느 산에나 있지만 여기는 남근바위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laughs> 우와. 와, 산이 너무 수려해요. 어떻게 이렇게 좁은 공간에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엄청나게 모여있을지 참 대단합니다. 원래는 경포대로 내려가야 되는데 구정봉 쪽으로 갔다가 마애 여래 좌상까지 보고 오겠습니다.
구정봉의 장군바위입니다. 아, 장군 얼굴처럼 생겼어요. 오늘은 저 능선을 다 갈 수는 없는데 아까 그 월출산의 달인께서 저 능선을 다 나중에 데려간다고 합니다. 바람 재우니까 바람이 엄청 부네요. 아, 도갑사도 궁금하지만 오늘의 코스는 구정봉으로 해서 마애 여래 자상까지 갔다 오겠습니다. 배틀굴입니다. 임진왜란 때 여인들이 왜군들을 피해서 여기서 배를 짰다고 합니다. 아우, 여기서 어떻게 배를 짜고 살았을까? 와, 신기해요. 근데 굴이 대박. 구정봉 올라가는 길이 이게 길입니다. 우와, 이 길로 올라가야 돼. 대박입니다. 이게 아니면 완전 절벽을 타고 올라와야 돼. 어. 와, 구정봉 정상에서 보는 향로봉 쪽의 모습하고 천황봉 쪽의 모습입니다. 아, 여기도 샘이 하나 있네요. 와, 바람 엄청 불어. 너무 멋있어요, 구정봉도. 올라오는 길도 대박이고. 마애 여래 자상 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백 미터. 마애 여래 자상을 왜 보고 오라는지 알겠네요. 길이 너무 예쁩니다. 아, 구정봉에서 보여지는 이 모습이 정말 예쁩니다. 아, 이게 마애 여래 자상인데 왜 와봐야 하는지 알겠네요. 굉장히 정교하네. 양각으로 아주 정교합니다. 이제 내려갈 길만 남았지만 그래도 길이 너무 이쁩니다. 야, 어디든 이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아, 이 길은 뭐 다시 와도 멋집니다. 경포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향로봉을 못 간 게 못내 아쉽습니다. 다시 경포대 내려가는 길로 왔고요. 경포대는 이 점 이 킬로미터.
아, 내려오니까 좀 단풍이 있네요. 지난주까지 단풍이 엄청 이뻤다는데, 아, 이쪽에 경포대 코스는 되게 편한 길이긴 한데 볼 게 없네요. <laughs> 경포대 일 점 사 킬로미터. 아, 이 경포대 계곡이 무명 배를 깔아놓은 것 같다라고 해서 경포대다 이렇게 했다는데 멋있긴 한데 <laughs> 워낙 멋있는 걸 많이 보고 와서, 그리고 내려가는 게 편한 정도로만 이쪽으로 하는 게 좋고요. 이쪽에 또 식당도 별로 없어서 비춥니다. <laughs> 다른 쪽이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 나가니까 여기 또 단풍이 이쁘네요. 이걸 보라는 건가? <laughs> 단풍은 다 말랐지만 은행나무는 그래도 멋이 있네요. 식당이 두 개 있다는데 찾아보겠습니다. 다 도착했고요. 월출산의 모습 멋있습니다. 만남의 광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식사는 안 된다 그래서 사발면과 햇반 그리고 소맥으로 끼니를 때우면서 멋있는 등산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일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